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볼 신발은 나이키 베이퍼맥스 2.0 검흰 제품인데요. 나온 지는 꽤 됐는데 또 요즘에 한창 그 검정색 컬러의 신발이 또 유행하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기 위해서 이렇게 또 선택을 해봤습니다. 당연히 뭐 제 사이즈인 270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. 플라이니트 소재고요. 박스에서 볼 수 있듯이 검정색 베이스에 흰색이 포인트인 베이퍼맥스입니다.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뭐 여러분들이 갑자기 또 왜 이렇게 뭐 베이퍼맥스 오프화이트 버전이냐고 또 놀라셨을 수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 이제 검정색 끈이 기본적으로 있는 제품인데 딱 보니까 이제 검정색하고 흰색에 이 검정색 끈이 되다 보니까 포인트가 딱 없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제가 오프화이트 제품 갖고 있는 끈을 이용해서 한번 이렇게, 이거는 제가 모자인가? 셔츠 샀을 때 받았던 케이블 타이 해가지고 한번 받아봤는, 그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오프화이트 제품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있어서 그런 느낌은 안 나고 그래도 그냥 검정색의 포인트 끈으로도 이렇게 포인트 될 수 있다는 걸 한번 해봤고요. 이렇게 신고 나갈 용기는 없네요. 이렇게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좋은 시선으로 보진 않을 것 같아서 집에서만 이렇게 한번 연출해봤고요. 이렇게 하얀색 포인트가 돼 있고요. 기본 트리플 S랑 트리플 블랙이랑 다르게 하얀색 포인트도 있고, 이 에어 부분도 이제 하얀색 투명 에어 솔로 돼 있습니다. 저 깨알 나이키 이렇게 돼 있고, 뒤에 있는 스카치 포인트가 돼 있네요. 안쪽에는 이렇게 베이퍼맥스 이렇게 프린팅이 돼 있고요. 이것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좀 비춰지는, 통풍이 아주 잘 되게 런닝할 때 아주 좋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제가 볼이 넓어서 좀 걱정을 했는데 형태감이 그래도 좀 얇은 양말 신고 신으면 형태감이 그렇게 신발 형태감이 무너지진 않더라고요. 근데 이제 얇은 플라이니트 소재라서 오래 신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근데 지금 당장 신었을 때는 그때 저번에 소개시켜드렸던 아크로님 제품보다는 좀 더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서 런닝할 때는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
가격은 23만 9천원 정도 주고 산 것 같은데 정가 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전 해외에서 세일할 때 구매해가지고 한 10만원대? 10만원대 저렴하게 배대지 이용해가지고 10만원 후반대로 구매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상당히 만족스럽고 다시 또 이제 검정 끈으로 교체해서 또 열심히 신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나중에 또 보고 싶은 신발 있으시거나 아니면 좀 제 영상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코멘트에 달아주시면 좀 수정하거나 더 발전하는 그런 똔또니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혹시라도 참고하시라고 제가 그 기존에 있던 지금 끈으로 더 교체한 영상을 한번 추가해서 올려봤습니다. 기존의 검정색 끈도 굉장히 심플하고 잘 어울리면서 깔끔한 느낌도 강하게 되는데 제가 어떻게 보면 포인트 한번 줘볼까 하고 그런 식으로 좀 재밌게 끈을 바꿔서 교체해서 영상을 촬영했던 것이고요. 기존에 이제 검정색 제품으로 하면 이런 느낌의 깔끔한 베이퍼맥스 제품입니다. 추가 영상이니까요. 따로 뭐 인사는 드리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